안녕하세요. 공감소통 오짱 저널 테라피입니다. 드디어 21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즐거운 연휴 행복하게 의미 있게 보내고 계신가요? 꽉 차게, 알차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21년도를 맞이하여 오짱 저널 테라피는요, 약간의 개편과 함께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고자 하는데요. 제가 지지난 영상에도 올렸듯이 청원 프로젝트는 계속되지만요, 메인 타이틀에서 좀 빠질 것입니다. 대신에 제가 읽은 1000권 프로젝트 한 권 한 권씩은 제가 태그나 밑에 하단 제목 라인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점 한 줄 라인으로 그냥 한 문장으로 끝내고요. 제가 저널 테라피 형식으로 계속해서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더욱더 많은 응원 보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요, 저에게 영상을 지속할 수 있는 힘과 또 저에게 주시는 사랑의 표시입니다. 여러분, 올 한해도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새해 첫 영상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바로바로 네, 새해 첫날 여러분과 함께 나눌 제목은요, 젊은 뇌를 유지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은가입니다. 혹시 한 살 더 먹으니까 혹시 우울한 분 계신가요? 제 지인 중에서도 더 주름 늘었다며 병원 피부과 가서 이거 넣고 피고 막 이런 친구들도 많이 있는데요. 제가 그 친구들을 향해서 야, 그거보다는 젊은 뇌가 더 중요해 라고, 잔소리를 했는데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재미난 이야기 한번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참조한 책은요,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니콜라스 카가 지은 것과 또 생각하는 인간은 기억하지 않는다는 모기게인치로 씨가 지은 책 두 권을 참조하였습니다. 혹시 여러분 소크라테스가 그 시대에 이제 책이 출판되기 시작했잖아요. 그때 그 시기가 이제 이렇게 스타트 되면서 소크라테스는 어떠한 입장을 취하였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글쓰기, 새로운 그 책이 출판되는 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부정적으로 생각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번에 알게 되었는데요. 글쓰기는 우리를 피상적으로 만든다라고 하면서 부정적인 견해를 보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뇌에서 자기가 기억하지 않는 거를 아웃푸팅하는 것은 진짜가 아니라고 봤기 때문이죠. 이렇게 글을 써놓고 메모를 하면 기억하지 않잖아요. 거기서 출발했다고 합니다. 지금 현대에도 참 의미를 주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과연 인터넷 시대에서 우리가 기억하는 뇌가 지금 현대에도 필요한가, 여러 가지 이제 또 부제가 달리겠죠. 오늘 주제에 벗어나지 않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젊은 뇌를 유지하려면 첫 번째, 매일매일 일상에서 새로운 것을 도전해보아라입니다. 뭘 도전해? 네, 인간의 뇌는요, 외부에서 규정하는 상황에 대해서 쉽게 집착하는 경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집하고 회사를 매일매일 오고 가면서 깊이 생각하고 이 길이야 저 길이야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냥 무의식적으로 집에 가고 회사 가고 이러잖아요. 그렇듯이 인간의 뇌는 한번 그 길이 뇌가 이렇게 뉴런이 뚫리면 계속 그냥 생각하지 않고 아주 쉽게 그냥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길이 다 깨어지는 것이죠. 그러려면 그렇게 되면 이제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이 없기 때문에 뇌가 빨리 늙기 때문에 매일매일 새로운 상황에 뇌를 쓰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직장하고 집하고 좀 다른 길을 가보는 것입니다. 또 만약에 산책길을 매일 가던 길에서 조금 다른 길을 가본다든지, 만약에 등산을 한다 그러면은 매일매일 새로운 산에 도전해 본다든지, 이렇게 새로운 것에 한 번씩 시도해 보면 이 뇌가 새로운 길을 열어야 되기 때문에 움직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젊은 뇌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바로 자연과 친숙한 환경에 나를 놓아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 거 아니에요? 20년 동안 일련의 심리학자들 연구에서 조용한 시골에서 자연과 가까이하여 일정 시간을 보낸 후에 사람과 그 도심에서 지낸 사람들과의 그런 이 뇌파나 여러 가지 뇌검사를 실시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연과 더 많이 접하신 분들이 더 높은 집중력과 기억력, 그리고 보편적으로 향상된 인식을 보였다고 공통적으로 그 논문에서 밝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힘이 생각보다 어마무지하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21년도에는 일하시니까 주 1회라도 자연과 가까이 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세 번째는 독서입니다. 이 독서는요, 무엇을 가져다 주냐면 바로 몰입 상태인데요. 이 몰입 상태가 굉장히 뇌 발달에 뇌가 늙지 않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콜 스피어는요, 깊이 읽기는 결코 피동적인 행위가 아니다 라고 하면서 독자가 책이 되는 것이라고 이렇게 몰입 상태를 표현하고 있었고요. 사람들이 실제 생활에서 행하고 상상하고 관찰하고 행동하고 관련한 모든 부분과 일치하는 느낌을 갖게 해주기 때문에 이 깊이 있는 독서는 굉장히 우리에게 이 뇌가 활성화되도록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제 독서 모임의 이제 타이틀의 글인데요. 여러분과 한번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독서를 좋아하는 사람과 싫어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앉은 자리가 다르고요. 먹은 음식이 다르고요. 만나는 사람이 다르고 눈으로 접하는 세상이 달라질 것이다. 이게 이제 올 21년 여러분께 한번 드리는 뇌 속에는요, default mode network라고 해서 기억을 정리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우리가 옛날에는 기억하는 뇌가 필요했다면 지금 현대에는 뭐가 필요할까요? 예, 이렇게 생각하는 뇌가 필요한 시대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자녀를 키우시거나 혹은 저처럼 중년에 이 뇌가 젊어지지 않게 해서 애쓰시는 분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제가 오늘 권유해드린 이 세 가지 방법 실천해 보시면 21년 마지막 날에 우리 한번 같이 정말 얼마나 젊어졌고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이야기하시. 뇌 가소성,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인데요. 여러분 이 뇌 가소성을 정말 과학적으로 지금 현대의학에서는 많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년이라고 해서 절대 뇌가 늙지 않습니다. 네, 뇌 가소성을 믿으시고요. 우리 한번 젊은 뇌를 유지하기 위해서 21년도 한번 달려보도록 해요. 여러분 21년도 우리 모두 힘차게 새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